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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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이빨 보세요 이빨 껴 저자자자자자자 <laughs> 불타고는 남자 불타는 남자 과연 과연 <laughs> 아, 야 들어가 봐자 아! 이렇게 뒤돌렸다가 딱와 <laughs> 그래? 앞에 와 있어 앞에 와 있어 와서 갈하이 짙거든요. 안녕하세요 커버입니다자 오늘은 러블럭스 scp 재단 게임을 해보겠는데요 그중에 유클리드 등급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고해줄 D클래스 실험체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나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수고 좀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하하 <laughs> 아, 죄송해요 자, 첫 번째 알아볼 유콜리드 등급은요 SCP-008입니다. 전염성 100%, 치사율 100%, 정말 어마무시무시하지요? 제가 한번 직접 들어가보도록 할게요. 우와, 뚜껑 열리고, 화학물질이 분사되고 있죠? 어떤 반응을 보일지 너무 궁금하네요. 이거 단추 한번 눌러볼까? 이렇게. 어! 여러분, 뭔가 진짜 이상한 게 느껴져요. 어, 뭐지? 어, 몸이, 몸이 뭔가. 어, 어 점점 어두워지는 것 같고, 어 마음이 약해지는 것 같고, 어 몸이 점점 느려져요. 어 어떻게 변하는 거지? 고기야 먹고 싶고, 어, 점점 제 몸이 좀 뒤로 변하는 것 같아요. 배고파, 아, 아, 배고파. 자, 다음은 SCP-049 역병사 다 아시죠? 자, 실험체 들어가 봐. 자, 과연. 어떤 변화를 보일지 봅시다. 어! 역병 의사가! 어떻게 좀비로 만들었어요! 여러분, 보이시죠? 우와, 좀비로 변했어요! 오, 역시 무서운 역병 의사. 자, 다음은 SCP-457. 불타는 남자입니다. 아, 얘는 유클리드 등급인데요. 잠재적인 케테르 등급까지도 받았네요. 아, 무서운 것 같아. 일단 들어가 볼게요. 오, 불타오르네? 아, 이런 건 제가 들어가면 안 되죠. 어이, 수고해줘. 네, 예, 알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 들어갔고 두 번째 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봐. 자, 과연 어떤 마력을 보일지 보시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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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불타는 남자, 불타는 남자, 과연, 과연. 아, 한 방에 쓰러졌어요, 여러분. 근데 너 보니까 오늘 저녁은 삼겹살이다. 음. 자, 이번엔 SCP 5 4 8오 코발트 블로 타란툴라 타란툴라 독거인가 알고 계시죠? 자, 얼마나 강력할지. 들어가 볼게요. 오, 코발트 블루, 오, 난리 났어, 지금. 실험체 투입! 투입! 자, 여러분, 보시죠. 물린 순간, 전신이 얼어붙어서 죽는데요 어, 어 살려줘! 고마 아, 차고, 아, 차고, 아, 차고! 벌써부터 차고! 아직 안 물렸거든? 아유, 차갑다고, 차가워! 아, 싫어, 싫어, 도망갈래, 도망갈래. 어, 얼어붙어! 얼어붙어! 아. 보셨죠? 한 방에. 이요 자 이번엔 SCP 스파이더 어? 이 번호가 없네요 유클리드고요 잠재적인 케테르입니다 자 들어가볼게요 우리 실험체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파이더라면 거인데 어디있냐 자 일단은 뭐별 반응이 없죠? 어? 얘들아 죽으니까 거미로 변했어요 역시 케테르 등급 맞네요 잠재적인 케테르 등급 맞아요 자 다음은 SCP-096 <laughs> S.C.P.계 의 손흥민 아 멋있죠 정말 유명한 캐릭터죠 다 아실 거예요 눈이 마주치는 순간 온몸이 갈기갈기 찢기죠 근데 이 미래 재단의 이 공구력은요 짤막하네요 키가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여러분 예전에 제가 러블록스 중에 이 공구력을 보여줬던 그 게임 있었거든요 거기서 되게 리얼했거든요 한번 찾아가 봐주세요 어, 소리는 나네요 보통 저 소리가 나면 와서 갈기갈기 찢거든요. 자 이번에는 scp-312 대기해파리입니다 대기가스로 만들어진 유기체입니다 자 들어가 봐 자자자자자 과연 과연 오, 어자 여러분 보셨죠 겉모습으로 봤을 때 진짜 해파리 같이 보였고요 한 번에 사람을 죽여버리네요 자 이번에 알아볼 scp는요 scp-966 잠을 죽이는 자 슬리프 킬러라고 하는데요 어 약간 096과 비슷하기도 하고요 과연 어떤 존재일지 볼게요 어? 안 보이는데? 어! 어! 투명하게 보여! 어! 뭐야! 어! 여러분 어디야! 어! 어! 저 뭐야! 투명한 존재예요 어 SCP-966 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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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들어 볼게요 자자자자자 나가자 나가자! 아림니다다 갇혔다! 나좀 믿는다 자 이번엔 SCP-1471 딱 겉모습만 봐도 무슨 강아지 같은데요? 여러분 저 SCP는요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뭐 하는데 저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면 24시간 내에 백룸처럼 실종돼서 죽은 것 같아요 와, 어? 뭐야 뭐지? 어? 어? 강아지가 있는데? 여기또 뭐야? 어두워 뭐죠 여러분 이방? <놀람> 뭔가 순간이동을 하고 죽어버렸어요 자 다음은 scp-303 도어맨이라는데요 오 이빨 보세요 오, 무오무오무오 자, 들어가 보세요. 어, 어 맨날 무서운 거만 날씩. 에, 진짜. 빨리 들어가 봐요. 알았어요. 자. 어! 오, 어! 와! 이빨. 여러분 이빨 보세요. 이와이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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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빨 보세요. 이빨 끊겨 와! 아! 문 열자마자 죽여서 도우맨인가 봐요. 자 이번에는 scp-895 카메라 오작동을 일으킨다네요 예를 들어서 뭐 착시현상? 뭐 이런게 일어나는 것 같아요 자자 오잠깐만 여러분 밑에 내려가는 길이 있거든요 올로와 실험실 빨리 들어가봐 뭐? 뭐? 어떡하라고 알았어자 일단은 깊숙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일단 뭔가 심상치 않아요? 거기 뭐 있어? 자자자자 오! 저 앞에 이니스 오! 무슨 얼굴이 보여요! 여러분 보셨어요? 무얼굴 보이는데 빨리 가봐라! 예, 어, 어, 알겠어요 자자자 저는 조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신적인 피해를 줘서 죽이는 걸로 나와있습니다 어쨌든 참 미스테리한 아, 유클리드 등급이었습니다 가봅시다! 아, 어? 자 다음은 scp-009 붉은 얼음입니다 어, 일단은 들어가볼게요 이게 얼음인 것 같은데 어 뭐야? 야 들어가봐 이렇게, 으아! 얼어 죽었나봐요. 빨리 올라가야지. 자, 다음은, SCP-173, 인형 땅콩이. 아 개인적으로 제가 또 좋아하는 캐릭터죠. 너무 좋아요. 여러분 특징 다 아시죠? 땅콩이의 눈을 마주친 다음, 등을 돌리면, 뒤에서 목을 꺾어버리는 아주 대단한, 멋있는, 그런 캐릭터죠. 자, 일단은, 다 아시겠지만, 직접 어떻게 반응하는지, 우리 실험체가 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그게 얌전소? 섭섭해! 자첫 번째 문 열어줍니다. 아, 자, 땅콩이 진짜 똥 똥을 너무 싸대요. 그렇죠. 두 번째 문 열고요. 자 보이죠? 마지막 문이 열리면 눈을 쳐다보셔야 됩니다. 자 확인하도록 할게요. 그렇죠. 저렇게 다가가면 일단 땅콩이는 등을 돌리고 있는데요. 만약에 뒤를 돌아봤다! 하면! 하면! 자, 저렇게 쳐다봤다가, 만약에 등을 돌리면! 팝! 아! 우리 땅콩이가 바로 목을 꺾어버렸죠. 자, 여러분, 땅콩이는요, 제가 직접 내려가서 특징을 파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 자, 저기 땅콩이 있죠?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뒤돌렀다가 딱보이면 우와! 오, 앞에 와 있어, 앞에 와 있어. 자, 자, 다시 이렇게 등을 돌리면은, 아! 역시 땅콩이는 무서워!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로블럭스 SCP 미니 재단 게임을 재 플레이 해봤습니다. 재밌으셨나요? 자, 다음은 제가 케틀의 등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욱 미진진해지겠죠? 하 <laughs> 하하하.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